안녕하세요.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서리태 꽃 피기 전에 꼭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. 이 작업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. 우선 생장점을 잡아주는 이야기부터 하겠는데요. 왜 생장점을 잡아줘야 되는지, 또 생장점을 안 잡아줄 시에는 이 서리태 열매 맺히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아보고요. 또 이 병충해 관리도 알아보겠습니다. 이 병충해가 어느 시점에 가장 피해를 많이 입히는지도 알아보고요. 또 비료 관계를 어떤 비료를 집중적으로 줘야 되는지 그 이야기도 나눠보고, 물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나눠보겠습니다. 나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서리태 생장점을 잡아주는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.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요 부위가 생장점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생장점을 잡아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만 잡아주고 나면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이게 꽃이 피지 않습니까? 이렇게 꽃이 피고 여기도 꽃이 펴요. 그런데 이 생장점을 안 잡아주고 그냥 두게 되면 계속 자랍니다. 얘들이 자라면서 계속 거기서 또 꽃이 피고 또 꽃이 피고 그럽니다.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얘네들, 이 밑에서 지금 꽃이 피어 올라오는데요. 얘네들이 꽃이 실하게 피어야 되는데 꽃도 현찮게 피고 또 열매도 현찮게 달려요. 그리고 근데 이제 생장점을 잡아주라고 그러는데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, 생장점을 잡으라 그러면 어떤 분은 예치기로 여기를 이렇게 쳐줍니다. 여기를 예치기로 그냥 여기를 다 쳐버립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치기 갖고 다니면서. 그러면 그렇게 해주면 안 됩니다. 그렇게 해주면 요 생장점만 잡아줘야 되는데, 그렇지 않고 이 콩잎을 잘라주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얘네들이 광합성 작용을 하는 애들이거든요. 광합성 작용을 해서 지금 꽃눈이 이제 맺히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그쪽으로 영양분이 집중되게끔 해줘야 되는데, 여기서 한다고 이걸 잘라버리면 또 꽃이 안 필 때도, 꽃이 피기 전에도 생장점을 자른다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면 안 됩니다. 요 생장점만 잘라 주셔야 돼요. 그래야만 콩알이 실하게 듭니다.
이 생장점을 안 자르게 되면 계속 이렇게 이제 여기서 자라면서 또 잎이 자라고, 잎이 자라면서 또 꽃이 피고, 그러면서 영양분이 분산이 됩니다. 영양분이 이 꽃으로 집중돼 가지고 여기서 이제 열매 꼬투리가 달리고 콩알이 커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게 분산이 돼요. 그래서 계속 또 자라면서 분산이 되고, 또 거기서 꽃이 피면서 또 분산이 되고, 그래서 나중에 수확할 때 보면 이 꼬투리는 달려 있는데 속에 콩알이 크지 못합니다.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. 그래서 필히 생장점을 잘라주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나중에 수확할 때 실하고 튼실한 콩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병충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이 서리태 이 충해로는 노린재, 진딧물, 응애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중에서 가장 피해를 많이 입히는 게 이 노린재입니다. 노린재는 평상시에는 별로 안 보여요. 그러다가 꽃이 피려고 그럴 때쯤에 이 콩밭으로 몰려듭니다. 몰려들어서 꽃이 필 때 거기에 그 주백을 빨아먹고 꽃을 떨어뜨립니다. 그래서 수확량을 줄이는데 큰 몫을 해요. 진딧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진딧물도 잎 뒷면이나 아니면 줄기에 붙어서 주백을 빨아먹습니다. 그리고 응애도 이 노린재하고 비슷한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발견이 됐을 때는 바로 이 천연약제를 써도 됩니다. 천연약제를 써도 되고 아니면 화학약제를 써서 빨리 방제를 해야 되고요. 또 이 균제가 발병합니다. 균제는 이 탄저병, 다음에 갈반병, 흰가루병 이런 종류가 이 콩에 달라붙는데요. 그때는 이제 이게 오는 경로는 이 비가 오거나 아니면 물이 땅에서 튀어서 이렇게 올라와서 그런 병이 옵니다. 그래서 이런 병이 예방하려면 40에서 50cm 정도 간격을 유지해서 심어야 됩니다. 너무 밀식해서 심으면 이런 병이 많이 번집니다. 비료 관리인데요. 이 비료는 이 질소분을 주시면 안 됩니다. 질소를 주면 많이 얘들이 웃잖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질소 주지 마시고 이 미량 요소를 주셔야 되는데, 미량 요소는 칼슘과 붕소를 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야만 꽃이 튼튼해지고 열매가 실하게 달립니다. 그런 미량 요소 위주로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꽃이 필 무렵에 물을 주실 때에는 가뭄이 질 때 그때는 물을 주시면 됩니다. 근데 비가 오거나 그러면 굳이 물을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일주일 정도를 비가 안 왔다 그럴 때에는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물을 주시되 그냥 물방울이 막 튀기게 주지 마시고 물 한 개가 오는 것처럼 스무스하게 주십시오. 그리고 거기에 이 미량 요소를 같이 타서 엽면 시비식으로 뿌려줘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땅은 충분히 젖어야 돼요. 충분히 젖게끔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주시면 이 열매가 맺히는데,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이게 물이 없으면 열매가 잘 안 맺히고 다 떨어지든지 아니면 알갱이가 작아집니다. 그래서 물 주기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서리태 수확량을 좌우하는 시기는 요 꽃 피는 시기입니다. 요 꽃 필 때 타이밍을 잘 맞춰서 생장점을 잘 잡아줘야 되고요. 또 두 번째로는 농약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요맘때 이 노린재라든지 아니면 진딧물 같은 게 생기기 쉬워요. 그래서 그럴 때 그 농약 관리를 잘 해주고, 세 번째로 이 물 관리인데요. 이 일주일 이상 건조한 상태가 계속 된다든지 그러면 그때는 물 공급을 해줘야 돼요. 그래야 꽃도 실하게 되고 열매도 실하게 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비료 관리는 이제 미량 요소 위주로 추비를 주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큰돌농장이고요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